십이월 이십팔일 아침 기도와 일 분간의 매일 묵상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아침 기도. 십자 성호를 그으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혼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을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 바쳐 찬미와 봉사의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셈이 있사오니 찬미와 감사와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오늘도 저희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평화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십이월 이십팔일 일 분간의 매일 묵상. 요한 일 장 십이 절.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아멘. 묵상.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고 성심 안에서 영원히 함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는 것과 그리스도께서 우리 생명 안에 오신다는 것은 영혼들에게 주어지는 위대한 기적입니다. 나는 이 같은 마음을 갖고 있나요? 기도. 나의 주여, 나의 구세주여, 제가 하는 모든 일과 소유한 모든 재물을 당신께 온전히 봉헌하나이다. 언제나 당신의 자녀답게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도 감사하며 행복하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